매일 말씀 묵상 일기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참 다니엘이 아주 중요한 결단, 믿음의 결단을 하고 있다. 무엇? 진리와 비진리, 곧 비진리라는 것은 우상, 진리는 하나님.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비진리인지, 무엇이 하나님이고 무엇이 우상인지를 분명하게 알아서 구별하여서 진리를 선택하는, 심지어 죽음이 있을지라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곧 진리가 아닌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진리인 것을 선택하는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 참으로 멋진, 참으로 자랑스러운, 참으로 또 부러운 선택이 되어진다. 그런 다니엘과 비교했을 때 나는 비진리인 것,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도 그것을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조건을 달면서, 합리화를 하면서 선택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옳지 않은 것인 줄 알면서 그것보다 더 나은 최선의 방법이 있는데, 그 길이 있는데 그것을 선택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경제적인 이유로, 시간적인 이유로, 또 편하다는 이유로 최선의 것이 아닌 차선의 것을 나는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왜 이런 고민을 하는가? 지금 교회에서 되어지는 일들, 말씀으로 변화되어지고 말씀이 전파되어 그 말씀이 나의 마음을 찌르고 내가 그 말씀으로 변화를 얻어 살아가는 것이 그게 신앙생활인데, 그게 교회 생활인데, 지금 교회에서 교회의 지도자들이 의자를 떼어내고 거기에 편안한 또, 아, 뭐 소파라든지 또 음향시설을 또 교회 환경을 외적인 것들을, 영적인 것이 아니라 외적인 것들을, 육적인 것들에 돈을 투자하면서 또 그것에 중점을 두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안타깝지만 사실 교회에서 이렇게 제공받는 또 교회에서 일하는 사역을 하면서 아이들을 키우기 위하여 또 경제적인 그러한 어, 혜택을 일한 보수를 받는 그런 직원으로서 어쩔 수 없이 이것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서 나는 오늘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 주님의 말씀이 정말 무엇이 옳은지 차선이 아닌 최선을 다니엘처럼 정말 책임져 주시는, 아니 책임지지, 나를 책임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무엇이 옳은지 그 진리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이 옳지 않은가. 물론 내가 선택할 것이 뭐 진리냐 비진리냐 우상이냐 뭐 하나님이냐 그렇게 엄청나게 다른 구별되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원하는 것, 바라는 것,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더 사모하기에 이런 갈등이 있다. 그래서 기도를 부탁하는 것이고, 그래서 기도를 하며 정말 조금 더 열심히 열정이 생겨서 오직 최선의 선택, 진리를 찾으며 진리를 구하며 진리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지는 삶이 되어지기를 바라는 것이다. 주님, 정말 다니엘처럼 어떠한 상황에서도 진리를 선택하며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아, 진리의 가치를 알아 생명 다하긴 다 생명을 다하여 그 진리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의지와 나의 결단으로 되어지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행하신 것처럼 알게 하시고 의지 주시고 결단하게 하시어서 정말 최선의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